몇 시지?
대평사는 어떤 놈이야?
쟤 왜 이렇게 웃기지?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야. F 한 번 합성한 걸 F라고 정의를 내려줬고,
저 부모님 데려오시는데.
어, 데려가시라 그래, 너를. <laughs> 또 뭐 목 데려가래, 내가? 오 분 늦게 들어간다고 뭐 엄마 아빠가 뭐 다치셔? 아니잖아. 저기 엄마 아빠한테 전화 줄게. 윤성이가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다고 해서 십 분 더 늦게 끝났다고. 자, 에프엔 플러스 일을 요렇게 정의를 내려줬어. 이미 쌤 이건 설명해 준 거잖아. 앞에서, 그지? F를 n 플러스 일 개 합성했다는 뜻은 F dot 에프엔개를 합성한 놈을 합성했다는 뜻과도 같고, 이렇게 써도 무방하다고. 얘랑 얘랑 다 같은 놈이라고 했잖아. 그지? 기억나지? 근데 얘는 사, 사실상 의미가 없어. 얘가 가장 의미가 있는 놈이야. 왜냐하면 잘 봐. F 이십 번 합성한 놈의 십에 대한 함수값을 구해보십시오라고 돼 있어. 그지? 자, 이런 문제 유형을 우리는 추정이라고 해. 추정. 추정이 뭐야, 추정 얘들아? 추정이라는 단어, 단어 뜻?
찾다.
어, 그치. 뭔가 규칙을 가지고 추론해보란 얘기야. 그치? 규칙을 찾아보란 얘기야. 추정이라는 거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규칙 찾기. 선생님이 자주 쓰는 표현 뭐? 노가다. 어. 그냥 노가다인 거야, 이거는. 규칙을 찾으면 돼. 여러 번 해보면 규칙이 보여. 뭐부터 출발할 거냐? 일단 한 번 합성한 놈의 십의 함수값을 계산해볼까? 얼마야? 십이가 되겠지. 맞니? 어, 에프엑스가 주어졌으니 F 한 번 합성이 F라고 정의를 내려줬잖아. 그럼 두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은 에프 에프십과 같은 거지. 이놈으로부터. 얘는 가니? 얘는 에프십이 얼마니까? 십이니까 에프십이와 같지. 에프십이는 십사가 되겠네. 여기까지 얘가. 자, F 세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은 얼마일까?를 계산할 때 이걸 또 노가다 계속 하지 말고 얘를 이용해 보라고. 이거. 얘는 F라는 놈과 dot F 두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으로 합성할 수 있다는 뜻인 거잖아. 그지? 즉 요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 얘가 이미 위에 계산이 되어 있으니 하나하나 노가다 때리지 말고.
에프 십사와 같고 에프 십사는 십육이 되는 거고, F 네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은 F, F 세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과 같다는 뜻인 거잖아. 그치? 얘를, 얘를. 얘를 알려준 이유가 바로 저, 저렇게 계산하라고. 하나씩 하나씩 계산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가지? 그러면 얘가 또 얼마라는 걸 알아? 십육이라는 걸 아니까 십팔이 되겠지. 어? 규칙이 보이나? 이씩 늘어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럼 F 스무 번 합성한 십의 함수값은 이걸 이렇게 규칙을 바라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얘를 십에다가 이 곱하기 이를 더한 거고, 얘를 십에다가 이 곱하기 이를 더한 놈이라고 바라보고, 얘를 십에다가 이 곱하기 삼을 더한 놈이다. 여기 삼이면 삼이 오고, 얘가 이면 얘가 이가 오고, 얘가 일이면 일이 오는 거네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추정한 거야. 그럼 얘는 십에다가 이 곱하기 이십을 더한 놈과 같습니다 라고 추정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가지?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아서 푸는 겁니다. 구십일 페이지까지 풀어오세요. 역함수 전까지. 라이트쌤도 쌤이 문자 보내주겠습니다. 고생했어요.